자, 정치 비하인드 조경근 교수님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총선 끝나고 처음 모시는데 이 그동안 정치 지형, 구도에도 여러 변화가 감지가 됐습니다. 먼저 윤석열 대통령 이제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선언했는데 이재명 대표도 만나기로 하고 소통 행보에 나서는 모습인데요.
<laughs> 네, 네. 음. 음.
일단 만나긴 할 것 같아요. 하, 협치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어, 글로 나아가야죠. 네, 지금 이제 그 오 년 임기 중에서 이 년이 거의 꽉 차가고, 사실 우리 국민 입장에서 윤 대통령이 정치를 계속 이렇게 잘 모르는 혹은 못하는 상태에 있으면은 앞으로 삼 년을 더 견뎌야 되는 건 국민이잖아요.
네.
지금 사실 그 민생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뭐 맨날 뉴스에 듣는 얘기지만 가장 큰 거는 점심값이 만 원 이하짜리가 없다. 이거 하나만 갖고도 네네 이하짜리가 물론 뭐 없게 하겠어요.
찾기 힘들죠. 네.
근데 이제, 예, 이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의 주변에는 관련되는 상점이 있으니까 그런 데서는 거의 만 원 혹은 만 원 넘어간다 이런 얘기인데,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이 걸려 있는 거니까 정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 대통령의 생각의 전환 혹은 생-, 사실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음, 있긴 한데.
우리 국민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지난 대선 때 너무 정치에 빠져가지고 정치에만 있는 사람들에게 맡겼더니 너무 그냥 신물이 난다 이래가지고 정치물을 덜 던 사람을 그렇게 뽑은 거 아니에요.
네. 음.
근데 막상 뽑아놓고 보니까 정치는 정치거든요.
네. 음.
왜냐하면은 이게 가장 근본이 그렇습니다. 이 얘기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죠.
네.
뭐냐면은 원래 사회라고 하는 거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럼 갈등이 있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게 그러므로 정치가 있는 거예요. 정치는 갈등을 조정하고 타협점을 찾아내는 게 정치의 기본이거든요. 그게 진수고.
네.
그럼 그걸 하려고 하면은 나와 다른 생각이나 극단적인 부분까지도 감싸 안아서 조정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하여서 내치려고 하다 보니까 정치가 안 된 거죠.
음.
네, 이제는 그래서, 어, 윤 대통령께서 정치를 하겠다라고 하니까 정치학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운데 어떻게 하는지 봐야죠.
어. 음. 네. 그렇죠. 지켜봐야죠.
네.
네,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음.
교수님께서도 이제 그 민생이란 단어를 말씀해 주셨는데 민주당이 최우선 과제로 꼽은 것도 이십오만 원 민생지원금이에요.
네. 음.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냐하면은, 네, 이 부분은, 어, 보수 정당의 입장에서 덥석 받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 정책의 기조라고 하는 게 있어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기조.
예, 민주당과 진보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 정당은 아무래도 지금과 같은 그런 그 정책 쪽으로 가 있죠.
네.
다시 말하면은 어, 노동자 또는 빈곤층 그리고 복지 이런 쪽을 많이 생각하게 되어 있고요.
음. 네.
반면에 보수 쪽은 경제활동, 기업, 그다음에 어떤 재정의 건전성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물론 이 보수 쪽과 진보 쪽이 사실은 완전히 다르지는 않습니다.
음. 그렇죠. 교집합도 있죠.
강조점이 다른 거죠.
네.
근데 지금 바-, 이야기했던 보수 쪽의 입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정당이 또는 거기에서 나온 대통령이 소위 진보적인 정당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제안을 아무 가감 없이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거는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거기에서 적정한 선을 찾을 건데 지금 이미 나오고 있는 얘기가 전 국민이 아니라 어려운 분들, 소상공인들에게 그런 혜택을 드리자라고 하는 그런 역제안이 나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마 그 양자 사이의 타협점이 찾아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이십오만 원 다 주면 좋겠어요.
네.
아, 저도 받을 수 있잖아요.
아, 전 국민에게. 어, 그럼 모두에게 받으면.
아니요, 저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렇죠.
네, 정치학자로서 의견이 아니고, 네, 주시면 좋죠.
네. <laughs>
네, 네,
아, 맞습니다. 뭐 한 십삼 조 이렇게 얘기도 있던데 아무튼 뭐 좀 더 지켜보기로 하고요.
네, <laughs> 네, 네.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이 특검에 찬성하는 국민 여론이 높은데 뭐 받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교수님은 이 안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렇죠. 어, 의혹이 있는 거는 들여다보고 소위 파헤치고 정정당당하게 공명정대하게 밝혀서 바른 선택을 하는 게 옳은 겁니다.
짚고 넘어가야 한다.
네네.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장 간단하게. 아니, 그 별거 아니거나 의혹이 없는데 왜 팔려고 하느냐. 역으로 별거 없고 의혹이 없으면 파도 괜찮죠.
음, 네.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걸 자꾸 안 하겠다 안 하겠다 하니까 어, 어, 아마 의혹이 있나 보다.
더 있어 보여요, 뭔가. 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어, 라고 하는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다음에 또 이미 나와 있는 바에 따르면은 이미 수사한 그런 내용을 갖다가 경찰청에 이첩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얘기는 대통령실과 국방부와 이런 높은 데서 방해를 하거나 또는 그 수사의 내용을 약간 손질을 하려고 했다 이런 의혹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다라고 하면 그런 게 전혀 없으면 못 받을 이유도 없고 또 채상병이라고 하는 사람이 억울한 죽음을 당한 거 아닙니까?
음.
결국은 우리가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 결국 이 정권 자체가 항상 위기를 맞았던 게 뭐냐 하면은 억울한 죽음에 정정당당한 대처를 못했던 거거든요.
그렇죠.
바로 세월호 사건도 있었고요.
음. 네.
이태원 문제도 있고 채상병은 한 군인 한 사람이긴 하지만은 한 생명이 소중하고 귀중한 게 국민을 지키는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점에서 어, 대부분의 이제 어, 다수의 그런 국민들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네.
네. 자, 총리 인선은 야당 협조를 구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협치의 물꼬를 좀 트면 좋겠어요.
아마 그 영수회담이라 그러죠. 오랜만에 듣는 단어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과 야당의 대표가 어, 두 사람이 직접 앉아서 이제 대화를 해 나가는 건데 그 과정에서는 어떤 그 길이 찾아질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지금 그 정부 입장에서 정권 입장에서 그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 거는 어떤 그 총리 후보를 내놓았는데 또 이제 그 뭡니까 국회에서 검증하는 과정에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한다거나 또는 뭐 말하자면 창피주기를 한다거나 또는 아예 그냥 어 그래 첫 번째로 내세운 인물인데 이거를 안 받음으로 인하여서 타격을 주자라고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지켜보는 국민 입장에서도 또 뭐 하는 짓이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민주당 입장에서도 저는 물어보면 좋겠어요. 어떤 어떤 좋은 인물이 국무총리를 할 만한 그런 인물이 있느냐라고 물어보고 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라고 하면서 소위 그 대통령과 야당의 대표가 앉아서 얘기를 할 때 총리를 좀 잘 뽑기 위한 그런 타협 또는 협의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아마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동안 사실상의 정치 부재 싸움밖에 보지 못한 우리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잖아요. 지금 어떻게 하는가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저는 타협점을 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교수님 보시기에 이 총리의 가장 적합한 인물 누구라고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한덕수 전 총리 같은 경우도 사실은 그 전에 다른 정부에서 지내신 분을 모셔왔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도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소위 민주당에서 계시던 분들 하니까 민주당에서 뭐 하는 일이냐 이게 지금.
음.
당신들은 당신들의 일을 해야지. 왜? 저는 그 지적이 옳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인물들이 정치적인 경륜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비록 보수 쪽에 있지만은 굉장히 타협이라든지 생각이라든지 판단에 있어서 굉장히 다양성을 좀 지니고 있고 이런 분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과거에 이제 해수부 장관 한 분도 있고 또 오랫동안 정치를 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뭐 어 지금 뭐 이미 뉴스에 나오고 있는 게 이주영 전 의원이라든지 또는 뭐 주호영 전 의원 같은 이런 분들은 국회의원 생활도 오래 했고 또 여러 가지 어 경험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분들이 예, 총리의 물망에 오르는데 아마 그 또 이야기가 돌아가지만 그 영수회담에서 아마 어떠냐라고 한번 물어볼 걸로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대통령이 이 대표에게 음.
네. 네, 네, 아마 어떠냐 이런 분들 하면은 뭐 거기에서 예, 이야기가 좀 제대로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냐?
네.
네. 그,
결국 그, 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총리는 조정자예요.
네.
총리는 어떤 부서를 맡고 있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총리는 각 열 몇 개가 되는 그 모든 부서에서 하는 것들을 이렇게 조정해내는 역할이니까요. 이 조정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일을 잘하게, 부서가 일을 잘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은 여야의 협치의 부분도 결국은 총리가 어느 정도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음.
네.
네. 이 비서실장과 정무수석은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했어요. 정진석 비서실장 그리고 홍철호 정무수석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이 두 명에 대해서는 적절한 카드였다고 보십니까?
네, 뭐 그 야당에서도 그렇게 뭐, 어, 나쁜 평은 안 하는 것 같고요. 또, 어, 가장 지금 국민들 입장이나 야당 입장에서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이 좀 비서실장이 돼야 된다. 대통령의 권위를 너무 막 생각을 해가지고 할 얘기 못하고 오로지 대통령 얘기를 밑에 전달하기만 하는 그런 거는 옳지 않다라고 하는데, 정진석 비서실장이나 또 새로 홍철호 정무수석 같은 경우에는 정무수석 같은 경우에는 결국 대통령실과 국회의 가교 역할을 하는 거니까요.
음.
그런 역할을 잘할 거다라고 아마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 대통령 입장에서도 특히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비서실장이죠. 근데 들어가 가지고 한 얘기가 저는 굉장히 국민들이 좀 호감을 어? 하고 가질 수 있는 그런 발언을 했죠. 그러니까 말하는 곳이 아니고, 네, 어, 보좌를 잘해야 되는 일하는 곳이다.
음.
이렇게 이야기한 거 보면은 센스가 있는 거죠. 굉장히 뭐 오랫동안 다선의 국회의원 아닙니까?
음.
그리고 또 국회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정치도 많이, 정부도 많이 들여다봤기 때문에 저는 그 말에 대하여서 어, 국민들이 점수를 조금 주시지 않았나.
그렇죠.
네. 너무 대통령실이 말이 많았거든요. 네.
음. 자, 비서실장과 정무수석까지는 적절한 카드였다.
네. 네.
그리고 또 여당 단속을 위한 포석이라는 분석도 나오더라고요. 이 친윤계 권성동 의원과 이철규 의원이 당대표, 원내대표 선거에 나설 거란 얘기도 있던데 총선 패배 이후에 윤 대통령이 당을 떠날 거다라는 얘기가 좀 많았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음흠. 네.
이런 예측들도 실제로 많았는데 지금으로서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럼요. 대통령이 대통령을 견제하는 헌법적인 장치가 국회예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회의 협력과 협조와 양해가 있어야죠, 모든 일에. 근데 이제 그 민주당은 확실하게 대통령을 견제하는 야당의 입장이고요.
네.
거기다가 만약에 여당이, 여당이 협조나 협력이 좀 약해지면서 대통령을 같이 견제하려고 하면은 일 못하죠.
음.
네. 실제로 견제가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만 대통령이 국회나 어떤 정책에 대하여서 받을 건 받고 추진할 건 추진하고 양보할 건 양보하고 이번에 이제 이재명 대표 만나서 이십오만 원 건도 있지만은 적절하게 타협된 안을 만들면 만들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국회와의 관계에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니까 그러면 그래서 어 원내대표, 당대표 같은 경우에 대통령의 사람, 소위 말하는 친윤, 친윤, 친명이라는 단어가 대한민국에 하도 많이 돌아다니는데 어, 당대표를 친윤으로 앉히기에는 문제가 많죠.
네.
문제가 뭐 왜 그러냐면 이번에, 이번에 특히 이제, 어, 여당이, 그러니까 여당이 이 다수당이 되지를 못한 이후에는 대통령의 책임이 있다라고 누구나 생각하고 대통령도 거기에 대해서 사과하는 듯한 표현을 했잖아요.
네.
그럼 결국 그래놓고는 친윤으로 당대표를 앉힐 수는 없죠.
음.
그러면은 그렇게 안, 안 됐을 때 그러나 당과의 협력과 여러 가지 조율이 필요한데 그러려고 하면은 이 모든 것들을 잘해 나가려고 하면은 결국 국회의원의 대표가 필요한 거죠. 그게 원내대표 아닙니까? 그죠?
네.
음. 백팔 명이죠, 지금. 그 국회의원을 대표하는 원내대표는 대통령하고 좀, 어, 그래도 관계가 있는 사람이 소위 말하는 친윤이 되면 좋겠다 쪽으로 그 둘 중에 하나는 친윤이 돼야 되는데 당대표 원내대표 중에서 당대표를 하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결국은 네, 원내대표를 친윤으로 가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건 정치적으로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또 뜨거운 인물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죠.
네.
지금 좀 뜨거운 인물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데 대통령의 오찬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음흠. 네.
확실히 선을 긋는 분위기죠. 어떻게 보세요?
아, 생각이 복잡할 거예요.
아, 스스로도
무슨 뭐 확실하게 백 퍼센트 나는 앞으로 정치의 길을 간다. 음.
어, 선택의 기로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지금?
저는 그게 오 대 오라고는 볼 수는 없죠. 예. 예를 들면은 이쪽이 있는데 마음 한구석에는 거기에 대한 염려가 있고 저쪽이 있으면 또 이쪽에 대한 염려가 있고 한 건 모든 사람에게 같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이쪽에 대한 염려가 있구나.
아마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에 이번 한 번 하려고 과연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비록 다음 아니더라도 언젠가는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저는 이번에 비대위원장을 맡았다. 소위 비대위원장, 말이 비대위원장이지만은 지금 여당의 대표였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당대표가 없는 비대위원장이니까.
네,
이렇게 보면은 결국 정치의 길을 간다라고 저는 선택을 했다고 보고요. 근데 결국 실패했습니다. 그죠?
네, 실패했죠.
음, 일당이 됐는데 실패하고 거대 야당을 만들어주는 그런 결과가 왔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대하여서 결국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이 뭐냐라고 하면은 정권 심판론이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때 정권은 대통령과 여당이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대통령, 그런데 국민들이 느끼기에는 그중에서도 대통령의 책임이 더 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부른다고 덥석 간다? 가서 식사한다?
음.
차 마신다?
아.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네, 너무나 당연한, 네, 너무나 당연한 선택이고 대통령 입장에서도 서운한 게 있을지라도 그걸 이해하는 게 정치 아니겠어요?
음. 그래서 선을 그었다. 네.
어, 오히려 이번에 대통령이 테스트지를 하나 받은 거죠. 그런 한동훈을 내가 어떻게 볼 거냐.
음.
만약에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려고 하면은 충분히 이해를 해야죠. 그 부분을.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한 템포 쉬어가는 것도 맞을 것 같은데 일각에선 당장 이번 전당대회에 승부수를 던질 거다라는 예측도 있더라고요.
음흠.
한동훈 위원장의 행보를 어떻게 전망하는지 이 정치인 한동훈의 가능성과 기회, 이 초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아까 힘들다고 얘기를 한 게 사실 국회의원의 자리가 하나 있을 때는 조금 더 운신의 폭이 가능해요.
네.
물론 그렇게 있음으로 인하여서 마이너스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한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위원장을 맡으면서 나는 총선에 나가지 않는다라고 하고 나간 거 아니에요.
그러고 시작했죠.
네, 그게 이제 어떤 큰 좀 좋은 영향을 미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또 너무나 당연히 그리 했어야만 되고요. 상황이.
네.
그래 갔는데 결과적으로는 어, 원하는 그런 결과를 얻지를 못하고 본인은 본인이 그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국회의원의 자리도 없어요. 그럼 결국은 바깥에 있는 사람이에요. 바깥에 있고 그냥 당인이라고는 할 수가 있겠죠. 운신의 폭이 굉장히 어려워요. 어떤 상황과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음.
근데 이게 정치라고 하는 거는요. 굉장히 안에서 그 소위 국민의힘 안에서 좋은 일이 많아지면서 상황이 만들어져서 한 위원장이 들어가는 거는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아요. 오히려 한 위원장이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뭔가 또 문제점이 생겨가지고 위기가 왔을 때에 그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 정치하는 사람은 바깥에 있으면서 절치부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어. 음.
기회가 오기를 바랄 수밖에 없는 그런 점에서는 영화배우나 탤런트하고 비슷하죠. 그죠?
음. 어, 그러네요.
우리가 아는 수많은 영화배우와 참 좋은 분들이 있지만은 그분들이 한 번 어떤 영화라든지 티비 드라마에 나온다라고 하는 거는 거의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오 년 만에 한 번, 십 년 만에 한 번 나오게 되잖아요.
음.
그래서 히트를 치는 <laughs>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절치부심 모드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엔 시선을 추미애 전 장관으로 옮겨봅니다.
네.
아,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과의 악연으로 엮인 사이죠. 육선 고지에 올라선 추미애 전 장관이 이 국회의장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역시 육선인 조정석 의원, 또 오선의 정성호 의원까지 삼파전 양상인데 벌써부터 이 선명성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거든요.
필요한 역할을 하겠다. 기계적 중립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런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이분이 이제 국회의장이 되느냐라고 하는 거는 저는 이재명 대표의 뜻에 달려 있다라고 보거든요.
어, 그래요?
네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수당에서 국회의장이 나오는 거고요. 국회의장은 당연히 최소 오 선 이상이 돼야만이. 근데 이제 어, 이 경우에는 당연히 오 선 이상이니까 될 수 있죠. 그런데 국회의장을 시, 어, 국회의장으로 이렇게 했을 때에 과연 이재명 대표가 다음번에 민주당의 리더로서 다음 지방선거와 대선을 향해 나아갈 때 이분이 도움이 될 거냐라고 하는 생각을 많이 할 거라고 봐요.
네. 음. 아, 추미애 의원이 될까?
다시 말하면은 네네 추미애 의원이 도움이 될까?
도움이 될까? 자신에게.
네. 좁게 말하면 그렇죠. 네, 사실 정치인은 어, 정치인 중에서의 정치인은 대통령이 되어서 내가 이 국가와 국민을 위한 꿈을 한번 실현하고 싶다라고는 생각을, 야망을, 대망을 누구나 갖습니다.
오.
그렇게, 그래서 그걸 나쁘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네.
이재명 대표든 또는 누구든 간에 대통령이 되고 싶은 거는 원래는 그렇습니다. 뭐 대통령이 되고 싶어 되는 게 아니라 국가와 국민을 위하여서 큰 꿈을 꾼다라고 하는 건데, 저런 사람이 국회의장으로 앉았을 때에 결국 그건 민주당의 얼굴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는데, 만 너무 직선적으로 나간다든지 너무 이렇게 했을 때 그게 결국은 민주당에게 문제가 되고 결국은 이재명 대표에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민주당의 리더이기 때문에 민주당의 잘못되는 부분에 대한 책임은 당 대표에게 오는 거거든요.
네. 당대표가 지어야죠. 네.
그런 점을 생각을 많이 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좀 더 무던하고 일을 잘 해나가고 또 여당에 대하여서도 좀 더 협치를 해 나갈 수 있는 나의 선명성만 어, 키워나가는 소위 무슨 다르크라고 하는 것보다도, 네, 아마 그런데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겠지만은, 그러나 어, 현재 일반적인 정치인 상식으로는 네, 그렇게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자, 이재명 대표의 연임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싶, 싶습니다.
네.
합의 추대론도 힘을 얻는 분위기인데 득보다 실이 클 거라는 우려도 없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이재명 대표의 연임 어떻게 보십니까?
정치는 뭐든 사실 계산이죠. 그리고 그의 계산은 항상 명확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정치인에게 항상 따라다니는 단어가 승부수죠. 승부를 건다 하잖아요. 이게 음. 잘 되면은 내가 대권으로 바로 향할 수도 있고, 자칫해서 잘못되면은 그 가운데서 미끄러질 수도 있는 그런 건데, 음, 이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그 굉장히 많은 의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의석 중에 그래도 상당한 숫자가 소위 친명의 분들이 있기는 한데 그 친명을 중심으로 해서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를 맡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국회에서 떨어져 있는 한동훈 케이스와는 다른 거죠.
네.
국회의원 한 사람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친명이 있고 친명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당의 국회의원들 전체를 잘 리드해 나갈 수 있다 그러면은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예.
음.
누구나 당대표가 누가 있다 할지라도 그 당대표는 결국 이재명 대표와 합을 맞추면서 해 나갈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 부분에서 자신이 없다라고 하면은 합의 추대를 한 번 더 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건 저는 대선까지의 기간을 놓고 볼 때 지금 당대표를 해가지고 또 하고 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초반 단계이기 때문에 한번 좀 쉬면서 본인이 국회 의석에 앉아 있으니까 이렇게 전반적으로 조율해 나가면서 그렇게 나가는 게 그 다음에 장악을 하기가 좀 더 쉽지 않을까.
네. 음. 음.
그래서 승부수를 어떻게 띄울 건가 하는 걸 저도 관찰을 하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재명이 가고 조국이 온다.
네. <laughs>
이런 <laughs> 메시지가 종종 보이기 시작합니다. 총선 후 이 조국이 급부상하는 이 과정에서 실제로 조국 대표가 이재명의 경쟁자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되기에는 앞으로의 대선에서는 어, 표를 어느 정도 가져가고는 할 수 있지만 대안이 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조국 대표가 표를 가져가, 아, 대안되긴 어렵다.
그러니까 대안이 되기는 대안이 되기는 어렵다고 보고요. 특히 이제 이번에 영수회담 같은 경우에도 우리도 우리도 조국 혁신당도 좀 들어가자.
어.
어? 또 우리도 우리도 함께 대표를 해달라. 그러면 이재명 근데 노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노 하는 거는 아직은 뭐 십여 명 가지고 원내 교섭단체도 결국은 안 되는 걸로 지금 예 방향을 가고 있거든요.
음. 안 되죠.
굳이 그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키워줄 필요가 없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아직은 그 정도 인물도 아니고 바람은 있었지만 그래서 이 정치라고 하는 거는 경쟁이 그 속에 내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볼 때 이재명 대표의 대표로 있는 그 민주당 혹은 민주당이 굳이 손잡고 가서 키워주는 역할을 하지는 않을 거다.
네. 갈 필요는 없다.
네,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치 비하인드 조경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